라즈베리파이 제8강 TUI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TUI란 Text Based User Interface의 약자로 텍스트 기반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GUI랑 비교되는 개념인데요. GUI는 이제 Graphic User Interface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좀 고화질의 그런 그래픽 가지고 하는 걸 의미합니다. 이제 이 외에도 이제 같이 헷갈리는 개념이 CLI라는 명령줄 인터페이스라는 부분도 있는데요. 그 부분은 우리가 SSH를 쓰는 이런 부분을 CLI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차이가 있습니다. TUI는 Text User Interface라고 해서 이 안에서 텍스트로 뭔가 돌아가는 그런 걸 의미하는 바가 있고요. CLI는 여기서 뭐 명령어들을 입력하는 이런 식을 CLI, 그러니까 명령줄 인터페이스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인 걸로 이제 라즈베리파이에서 쓰는 거는 알사믹서나 STUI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사믹서 같은 경우는 오디오 관련된 그런 부분인데요. 여기 이제 오디오 카드가 있고 뭐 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현재 gain 값, 볼륨 값들은 어떻게 되는지 같은 걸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근데 이 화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파워포인트처럼 그래픽으로 된 게 아니라 뭔가 그냥 쭉 돼 있는 모양을 만들어 놓은 이런 텍스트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를 TUI, Text Based User Interface라고 합니다. 또 뭐 비슷한 예시로는 이제 우리가 보통 ASCII art라고 부르는데요. ASCII 코드들을 이용해 가지고 기존에 있는 그림을 이제 텍스트인데 그걸 멀리서 보면은 그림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TUI 같이 장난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사믹선 이렇게 생겼고 STUI라는 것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같은 경우는 sudo pip3 i 라고 해주면 됩니다. STUI는 이제 컴퓨터 현재 상태를 알아보는 건데요. 이제 우리가 쓰는 작업관리자, 윈도우에선 작업관리자 같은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설치가 되었으면은 sudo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상황이 나오고요. 이제 주파수 얼마인지, 그리고 뭐 유틸성, 뭐 그리고 현재 온도 등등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뭐 모니터 기능이라든지 온도 센서들, 그리고 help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텍스트 기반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다 그려준 것입니다. 이런 거를 이제 TUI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quit으로 나가주고, 파이썬에서 TUI를 만드는 방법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curses라는 그런 라이브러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전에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설치가 안 돼 있으면은 확인하기 위해서, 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설치가 안 돼 있으면은 이렇게 하시면 아마 설치가 될 겁니다. 파이썬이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거라서 네, 뭐 현재 버전에 맞는 게 당연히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겠죠. 그럼 간단한 예제를 하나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test.py 만들고 라이브러리를 불러옵니다. 메인 함수를 지정해 주고요. 이 안에는 이라고 해서 이제 curses 라이브러리에 이제 scr을 기본 설정을 해줍니다. 이 앞에 std는 standard 그런 의미이고요. 이제 여기에서 string을 적어줍니다. 글자를 적어주고 바로 꺼지면 안 되니까 를 적어줘서 이제 get character 뭐 의미인데요. 이게 입력이 하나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바로 꺼지면 안 되니까 저런 식으로 넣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명령의 범위인데요. 여기서 init 한 게 standard 이쪽으로 들어오고 여기에서 뭐 보여줄 거다 하고, 이거를 꺼주게 되면은 이제 남아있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전체를 다 종료해주는 것입니다. 메인에서 만약 실행이 메인이면 여기 메인 함수를 실행시켜 줍니다. 이러면 이렇게 hello world 라는 화면이 나올 것이고요. 이 hello world까지 보였으면 나가는 거는 그냥 아무키나 입력해 주시면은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기능을 하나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라고 적을 수가 있는데요. 이제 XY축으로 해서 각각 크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5, 10, 이렇게 해주면은 5, 10에 ABC를 적어주게 됩니다. 저장하고 나가줍니다. 그래서 키를 하나 입력하면 5, 10에 입력을 했고요. X, 그러니까 이거는 좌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0, 10에 ABC, 0에 1, 2, 3을 적어주겠습니다. 1, 2, 3이 여기 오고 ABC가 이쪽으로 옵니다. 그럼 1, 2, 3의 좌표를 확인해 보면, 네, 그러니까 이렇게가 처음에 좌표가 이렇게 내려가는 게 y 값이 되겠죠? 이걸 y로 두면 y로 다섯 번째, 그리고 10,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로로 해서 10번째. 그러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도 뭐 별을 찍거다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3에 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네, 이렇게 찍을 수 있죠. 그러면 예전에 많이 했던 별 찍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World는 지워주고 주로 for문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range에서 0,25를 줍니다. 다음 별에 i에 i를 해주면 네, 지금 에러가 나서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요. 이 상태에서는 텍스트가 깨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건 일단 종료하고 다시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러가 났는데 에러 내용을 확인 못했으니까 try except 구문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Try except 구문은 이제 에러 같은 게 발생했을 때 동작을 어떻게 할지 정해주는 건데요. 만약에 except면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만약에 try 하는 부분 이 안에서 에러가 나더라도 except가 발생해서 현재 상태를 종료할 것입니다. 일단 여기서 exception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러가 나기 때문에 바로 꺼지는데요. 이 구문 같은 경우는 만약에 except 뭔가 에러가 나면은 그 구문을 e라고 취급을 하고 e를 출력을 해라 라는 부분입니다. 일단 여기에 return error가 있다 라고 나오는데요. 일단 for 구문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네요. 그러면 int i 그리고 int i로 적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에러가 났던 이유는 이제 이 range가 이 스크린의 전체 크기를 넘어갈 경우에 다음과 같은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15 정도로 줄인 다음에 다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세로로 쭉 나열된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이 세로 길이랑 가로 길이가 달라가지고 조금 한 45도가 아닌 조금 한 직사각형 크기에 이런 게 나오긴 했는데 일단 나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확인해 볼 게 이제 최대 사이즈가 얼마인지 확인해 줄 건데요. 왜냐하면 그 최대 사이즈를 알아야 이 길이 같은 걸 어떻게 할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져오는 방법은 get max yx, 그러니까 xy가 아니라 y가 먼저 옵니다. 이렇게 해주면 그리고 높이와 폭 조금 더 길게 해서 그리고 이 부분을 이 안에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별 찍는 거에 방해가 안 되게 일단 0에 5, 그리고 텍스트를 찍는데 점 포맷. 네, 그러면 완료가 되었고요. 일단 여기는 어차피 int형으로 들어오니까 들을 지워주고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4에 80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세로가 24 그리고 옆으로가 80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0,0부터 시작하게 되고요. 그래서 24까지는 찍을 수 있지만 아까 25를 넣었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했을 텐데요. 그러면 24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줄바꿈을 하나 해주고 네, 24를 하니까 여기 끝까지 찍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쭉 찍힌 걸 보려면은 한 곱하기 3쯤 해주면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 세로 Y 높이가 먼저 오고 그 다음 가로가 오니까 여기에 곱하기 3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씩 띄엄띄엄 되면서 옆으로 길어지게 세로 모양으로 세로 모양으로 쭉 찍혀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키 입력받는 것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쓰지 않으니까 놔두고 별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찍는데 만약에 키를 찍을 때마다 별이 하나씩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한 5개 정도만. 그리고 값을 받아오는데 네, 그럼 getKey 변수에 받아온 값이 키보드 입력이 어떤 게 됐는지 저장이 될 것이고요. 여기에 일단 이렇게 해주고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키를 하나씩 누를 때마다 별이 찍힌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별을 찍다가 중간에 나가게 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한 15개쯤 된단 말이죠. 그래서 if문을 써서 만약 getKey가 27번, 그러니까 캐릭터로 이제 값들이 들어오니까 이 키들마다 번호가 있는데요. 27번이 ESC에 해당하는 번호입니다. 27번이 들어오면은 이거를 브레이크 명령어로 넣어서 이 for문을 탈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일 처음에 이제 하나씩 나오는데 중간에 ESC를 누르면 바로 종료가 되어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면 이 방식 대신 이거를 조금 밑으로 해서 i, i에 getKey, 근데 이거를 string 형식으로 해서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플러스 1을 해주고, 왜냐면 두 개 겹치면은 이제 하나가 지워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넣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네, 입력하는 키에 따라서 여기 키에 해당하는 번호가 넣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키 같은 경우는 우리가 ASCII 코드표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그 코드표를 보면은 이제 그 코드표에 맞는 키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 0이라고 입력하면 48, 48번에 해당하고요. A를 입력하면 97, 대문자 A는 65번에 해당합니다. 그게 아니라 뭐 특수문자 같은 경우도 이제 다 입력이 되고, 지금 탭은 9번이 입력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컨트롤 C는 이제 컨트롤 C는 키보드 인터럽트로 강제 종료하는 거니까 지금 이런 화면이 또 나왔었는데, 일단 이거를 끄고 다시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ASCII 코드로 get 값을 가져오는 getch 함수를 알아보았습니다. 일단 이번 시간엔 ASCII 코드표로 가져오는 것까지 확인을 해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이것으로 특수한 모양 같은 걸 만든다든지 테두리를 만들고 그 안에 센서 값을 가져와서 보고 또 내가 원하는 센서 값을 특정한 키가 입력되었을 때 가져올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